미국의 대통령학의 전문가가 대통령이 지녀야 될 덕목 5가지를 글로 썼습니다. 굳이 대통령뿐 아니라 최고 지도자, 나라의 대통령, 교회 당회장, 기업의 회장, 최고 지도자들이 지녀야 될 덕목으로 통하겠습니다. 첫째 뭘 짚었냐면은 비전이 있는 지도자여야 한다. 잠언 29장 18절에 비전 없는 백성은 망할 짓을 골라서 하거니와 여호와의 법을 지키는 자는 복을 받는다. 잠언 29장 18절입니다. 성경은 비전을 항상 강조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을 받으면 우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이 비전을 볼 것이요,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나는 지금 84세입니다. 그런데도 꿈이 많습니다. 왜냐? 성경 읽기 때문에, 기도하기 때문에. 성령 받으면 늙은이가 꿈을 꾸리라. 늙어가면서 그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비전, 성령 받으면 비전을 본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나는 김문수를 오랫도록 친해왔습니다. 경기도 도지사 처음 출마했을 때에 내가 후원회 회장을 했습니다. 내가 그 이후로 계속 동지로 사귀어 왔는데 내가 항상 감탄하는 것은 비전이 있어요. 통일 한국 시대에 대한 비전이 있고 이 나라를 세계 선진국으로 올리자는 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도지사 8년 하면서 삼성 반도체를 경기도에 유치했고 이천 하이닉스도 유치했고 판교의 IT 단지도 끌어왔고 또 탁월한 GTX 기획 실천으로 이어졌습니다. 그걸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대통령이 지녀야 될 두 번째 덕목은 설득력입니다. 설득력. 아무리 좋은 비전도 이상도 정책도 설득력이 없으면은 거기 통하지를 못해요. 설득력 없이 특별히 지금은 전제군주 사회가 아니고 민주주의 사회입니다. 민주주의는 대화로서 이어집니다. 그 대화가 뭡니까? 설득력입니다. 자기 생각을 상대방에게 설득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거기서 민주주의의 기초가 기본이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를 뭘 들었느냐 하면은 열정입니다. 열정. 목회자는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 김문수의 열정은 감당 못합니다. 대학교 때 노동운동 했다가 퇴학당했다가 복학했다가 그 나라를 향한 민주주의를 실천하자, 대한민국을 1등국으로 만들자, 그 열정은 정말 옆에 있는 사람이 감동하게 됩니다. 그런 패션입니다. 패션. 성경은 게으른 사람을 쓴 예가 없습니다. 성경은 신명기 6장 4절에 분명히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몸같이 사랑하라. 그 말을 짧게 바꾸면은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 동포 사랑, 열정을 가지고 예수 사랑, 이웃 나라 사랑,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확실한 전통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선거를 통해서 그런 일꾼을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확실하게 얘기합니다. 이번에는 2등이다, 2번이다, 2번. 목숨 걸고 2번이다. 그래서 누가 나한테 그런 말 하면 선거법 위반이다. 그래서 위반이 뭐 위반이지 뭐 벌금 내고 징역 가면 들어가서 성경 보고 하면 되지 뭐 위반 좀 하자. 내 말이 맞지요? 예. 자, 네 번째 뭘 들었냐면은 일관성. 그 미국의 교수는 그 단어를 일관성을 integrity, 특별히 moral integrity, 도덕적 일관성. 어디 뭐 잡범 같은 사람을 대통령을 뽑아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나도 징역 살았습니다만은 나는 징역 살 때 정치범에 사상범으로 살았지 잡범의 방에는 안 들어갔습니다. 기억이 달라요. 그런데 일본은 잡범이다, 잡범. 징역 가면 잡범에 들어가는 겁니다. 뭐 다 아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여러분, 일관성. 일관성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관성이 영어로는 integrity라 그랬지요? 첫째가 도덕적 일관성. 그 내가 경기도 후원회 회장 하면서 17억인가 16억인가 모아줬는데 선거할 때 아껴 쓰더라고요. 뭐 6, 7억 쓰고 나머지 11억이 남았어요. 그 당선도 되고. 그래서 내가 수고한 사람들 전부 모을 테니까 그 기금에서 한턱 쏩시다. 그랬더니 목사님 그거 아닙니다. 공적인 공금입니다. 그리고 중앙당에 홀랑 바쳐버렸어요. 아, 그래서 내 돈으로 쏘았어요. 그래서 야, 김문수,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안 모여. 너무 정직하지 마. 목사도 아니면서 뭐 집사 수준이 왜 그렇게, 에? 내가 뭐라 했어요. 그래도 세월이 갈수록 그거 잘한 거다. 공적인 사적인 구분이 분명해야 됩니다. 어떤 도지사는 경기도 도지사 하면서 뭐 자기 집에 채소 사는 것도 뭐 공금으로 다 썼다고 그랬지요. 뭐 누군지는 잘 잊어버렸습니다만 여러분 알 겁니다. 여러분, 일관성, 도덕적 일관성의 첫째는 정직입니다. 둘째는 뭐냐? 나라 사랑의 일관성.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백성들을 살릴까? 어떻게 하면 코리아를 단군 이래 선진 한국이 되게 할까? 평생을 그 길로 잘 나왔습니다. 세 번째 일관성이 뭐냐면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 관심. 그래서 노동운동 한 거 아닙니까? 경북고등 거쳐서 서울대학 경제학과 나와가지고 다니면서 노동운동해서 그때 노동자들이 참 어려웠습니다. 하루 12시간 노동하고 제꾸리만큼 받아가지고 입에 풀칠하고 그 노동 현장에 들어가서 인생을 걸었지요. 그뿐 아니라 장가 갈 때도 저 전라남도 순천 출신 노조위원장하고 결혼해가지고 영남, 호남이 노동으로 합친 거지요. 그건 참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다섯 번째 뭐냐? 일관성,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지요? 첫째, 무슨 일관성이라 그랬습니까? 예, 그게 핵심이 정직이지요. 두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예? 동포를 사랑하고 국가를 사랑하는 일편단심, 애국심이지요. 애국심. 영어의 정치가는 두 가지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Politician이 있고 statesman이 있습니다. Politician은 이권 따라 움직이는 정치인, 정상배입니다. Statesman은 경륜이 있는 정치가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도 300명이고 장관도 많고 전직 대통령도 많은데 우리가 지나보면 구분이 돼요. 누구는 statesman, 경륜이 있는 정치가랬다. 누구는 잡배, 예? 그거는 정치꾼들입니다. 정치꾼들. 우리나라 정치가 정치꾼들한테 맡겨져서 되겠습니까? 그런 일관성 가진 인재를 우리가 6월 3일에 선택해야 됩니다. 다 교회에서는 아멘 하는데 여기는 아멘이 없네요. 아멘 하시지요? 예, 아멘. 예. 세 번째는 이제 가난한 자들에 대한 그 배려. 참 소중하지요. 다섯 번째, 미국 대통령학의 권위자가 쓴 글에서 내가 인용하는 겁니다. 바른 판단력과 과감한 실천력. 판단력이 삐뚤어진데 실천 잘하면요, 그건 뭐 하겠습니까? 내가 감옥 살아보자 웃자다 잡범 들어가 봤더니 소도 두르고 들어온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 머리 나쁜 사람은 죄를 져도 이웃집 소 몰고 오는 수준이야. 근데 그 우찌다가 소를 몰고 왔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절도로 들어온 분이 그래요. 거기서 절도를 부러진 칼 그래요. 아, 내가 길에 새끼줄이 있길래 끌고 왔더니 소가 따라와시오. 그래서 내가 같이 웃었는데, 여러분, 그런 잡범 수준이 아니라 머리 나쁜 사람은 못된 짓을 해도 소 몰고 오는 정도인데 머리 좋은 사람들이 골치여요. 고등고시가 어려운 거 해가지고 나라 팔아먹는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중국 공산당이 1921년에 창당이 됐는데 창당 인원이 11명이에요. 그 중에 제일 나이 어린 당원이 모택동이랬습니다. 100년 되는 데가 2021년, 2121년이 됐는데, 1921년이니까 2021년이지요. 그런데 거기 세계 공산당 대표들이 베이징에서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축하했는데 그 깃발이 단상에 쫙 꼽혔어요. 세상에 그 깃발 중에 더불어민주당 깃발이 있었어요. 그 어떻게 세계 공산당 깃발 속에 더불어민주당 깃발이 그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더불어공산당이야 뭐야 이거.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걸 알고 있어야 돼요. 세계 중국 공산당 100주년 대회 세계 공산당 축하 깃발에 더불어민주당이 그 왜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국민들에게 그런 걸 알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머리 좋은 사람이 잘못 판단해서 거기에 실천력만 있으면은 나라 망해먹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잘한 게 두 가지입니다. 뭐 못한 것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요. 그런데 잘한 게 두 가지입니다. 한미일 동맹을 강화한 것. 그리고 두 번째, 세계를 다니면서 내가 국가 세일즈맨 1호다. 그러면서 자꾸 길을 터가지고 지난해 우리 그 어려운 시기에 지난해 우리 수출이 얼마인지 압니까? 6,800억 달러. 지난해 온 세계 경제가 어려운데 우리가 수출이 6,800억 달러. 그걸 6억 8천억입니까? 달러. 그 여러분, 국민들이 그걸 알아줘야 돼요. 잘한 건 잘했다 그래야 돼요. 그런데 어떤 신부님은 그런 기도를 했더라고요. 미사 드리면서 유럽의 대통령이 가시는데 미사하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윤 대통령 비행기 떨어지길 비나이다. 그래서 내가 환장했구만, 환장. 응? 무슨 신부가 그런 신부가 있냐? 여러분, 우리가 바른 판단, 바른 가치관에 과감한 실천력 있는 지도자를 뽑아서 이 나라가 단군 이래 한번 떠야 됩니다. 여러분, 세 번째 큰 인물이 나와야 돼요. 건국 대통령 이승만, 경제안보 대통령 박정희, 이번에 세 번째 선진국 통일한국으로 이끌어가는 세 번째 대통령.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우리 기도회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